<laughs> 진짜. 어?
아저씨가 전화를 안 받아. 아, 망할.
야, 너 가방 귀엽다. 어?
아, 형 얼굴 아, 형 저거
<laughs> 어?
<laughs> 가운데. 근데 현재 연결이 되지 않아라 안 돼.
끄는 거 아니야?
일단 또 내가 이번엔 형을 이겼다 해. 아레나 이번엔 형 원하는 거 골라.
나 원하는 거?
응.
랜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인데?
무슨 무기 할까? 너가 골라줘.
아, 괜찮아?
<laughs> 괜찮다고?
형, 형 마음대로 들어.
야, 너 감당 가능해?
어, 가능해. 아, 잠깐만. 실수했다. 아니, 산탄총을 드네.
어, 어.
칼치면 내가 다 이겨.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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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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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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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니, 나 무기 고르고 있잖아. 아, 잠깐, 잠깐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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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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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골라, 빨리 골라, 빨리 골라, 빨리 골라.
어. 야, 아니야.
어?
빨리 골라 하면서 야, 나 죽이면 어떡해. 어, 3점 주고 시작.
아, 그럼 빨리 골라. 뭐야, 골랐어, 이제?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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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아니, 아니, 아니. 어,
아우.
어.
호.
아, 아. 나 머리 뭐냐?
머리가 좀, 머리가 델랭델랭 막 달랑거린다?
나 머리 뭐냐?
<laughs> 머리 좀 달랑거리는데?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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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야, 너 뭐, 칼질 연습했냐? 아, 그거 아니지? 얼광 아니지?
했냐고. 어? 했냐고. 어?
달랑달랑 달랑.
그렇게 나오면, <laughs> 형, 나도 그러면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어.
응? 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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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랑,
형, 형, 형 죽어. 안 죽어? 아프지? 응, 아프지?
달랑, 달.
아,
나이스.
아니 근데 야,
어?
스프링클러에다가 야, 앙증, 아니 저 이름이 뭐였지?
뭐가?
이름 시나모롤.
시나모롤?
아, 이게 귀엽냐?
근데 이거 반짝반짝거려 좀. 많이 반짝반짝거려.
그러네.
빛의 반사가 돼.
약간 뭐야 이거? 효과야?
아니? 그냥 되던데? 이라서.
아, 좀 빛나는데?
하얀색이면 이렇게 돼. 형도 그거 얼굴 살짝 빛나.
맞아, 약간 하얀색 옷들 빛나더라. 이거 그거 그래픽 품질.
아, 그거 여기 요런데 빛. 여기 밑에, 요 밑에. 이런 빛.
와, 야, 로블록스 많이 발전했다.
빛 받으면 이렇게 돼.
한 번 더.
어.
우찬이,
뭐, 반대로 여기를 가보자.
나 무슨 무기 들까?
응?
나 무슨 무기 들어?
음. 그러면 미니건에, 엑스건에, 모종삽에, 그리고 섬광탄. 야, 섬광탄 들라 했지. 야. 아니, 이놈아!
왜?
섬광탄 들라 했잖아. 아, 이놈.
섬광탄이잖아.
아니, <laughs> 그게 어디 와서 섬광탄이냐고.
어? 이거 섬광탄.
이게 섬광탄이지.
아, 나 설마 연막탄 들었어?
어. 형 연막탄 들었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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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섬광 에바지.
아, 형 연막탄 들었어.
<laughs> 아니,
아, 아. 월.
순간 이게 스크린에 깔려가지고.
월. 이게 바로 플릭 샷.
아니, 진짜. 나 이거 날아가는 거 하고 싶어.
뭐죠?
이렇게 막 날아가던데.
그거 쉬운데. 그거 내가 알려줄게, 나중에.
아, 왜 이렇게 아파?
아니, 내 형 반타를 했으니까.
야, 근데 야, <laughs> 이거 미니건 들어도 돼?
응. 야, 그거 모종삽 들어봐. 어.
들었어.
알려줄게. 여기, 여기, 여기. 봐봐, 설치해서. 여기, 여기 있지. 여기. 딱 대각선에 여기 서가지고, 앞으로 대시 점프하고, 봐봐.
응.
앞으로 대시, 봐봐. 아, 잠깐만. 앞으로 대시 점프하지. 앞으로 대시 점프를 하면서 이걸 하면 돼. 날아올라.
앞으로 대시 점프. 그냥 해도 되긴 해. 그냥 점프하면 되긴 해. 점프하고 탁. 아, 이게 왜 한 대를, 이게 왜 한 대를.
어?
아이!
아,
이렇게 하고, 이 대각선에 서가지고 점프 탁. 아, 점프 탁 하면 안 되구나.
점프탁은 안 되는데.
무조건 앞으로 대시 점프하고 탁.
<clears throat> 아, 대시하고 탁.
앞, 앞으로 점프 대시하고 탁.
아, 내 거 부셔졌어.
아니, 여기에서. 앞으로 점프. 아, 그냥 대시 안 해도 돼. 그냥 앞으로 점프. 앞으로 점프 하고 탁. 공격. 앞으로 점프하고 공격. 점프랑 공격을 같이 해야 돼.
오.
어. 시작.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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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아!
네, 형도 나 때렸잖아.
<laughs> 언어. 인정.
<laughs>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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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Flashbang.
조심해. 아,
Flashbang.
내 거에 내가 맞았어.
Nice. 지금 돌격하면
뭐야. 나이스.
나 이렇게 오늘 다 지는 거 같지?
이제, 왜, 아까 누구한테도 졌어?
아니.
그 헬로한테도 졌나? 아, 잠깐만, 잠깐만. 내가 녹여줄게.
Hello.
녹여줄게. 아, 헬로 아까 그거 하고 있던데. 헬로도 라이벌 있고, 크베도 라이벌 하고 있던데.
어, 진짜 오늘 안 되는 날인가 봐.
크베랑 이클이랑 지금 다 라이벌 하고 있어.